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8절부터 20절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8절부터 20절 우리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18절 말씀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20절 함께 읽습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직장 생활이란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 나눴으면 합니다. 성도님들의 상당수가 직장 생활을 지금 하고 계시죠. 물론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개인 사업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누군가가 고용한 그런 상태에서 직장 생활하는 분들의 숫자가 훨씬 더 많죠. 직장 생활하면서 성도님들이 참 여러 가지 다양한 어려움들을 겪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직장 안에서 인간관계를 맺는 거죠. 직장 내에서 인간관계 맺는 거예요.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들과 껄끄러운 관계가 있어서 일하기가 힘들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종종 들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보다 더 어려운 일은 자신보다 직급이 높은 상사랑 관계가 어렵고 불편해서 직장 생활이 훨씬 더 어렵다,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한국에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우리 직장인들 대상으로 사역하는 목사님들이 여러 분 계시는데요. 그 중에서 한 분인 최용수 목사님이 한 대형교회에 요청을 받고 강의하러 가셨어요. 그날 강의 주제가 뭐였냐면 직장에서 대인관계의 갈등과 성경적인 대안, 이런 주제로 강의를 하시게 되는데요. 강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참석하신 성도님들한테 질문을 한 가지 했어요. 혹시 일터에서 대인관계 갈등 때문에 고통을 받는다거나 힘들어하는 분이 계신가요? 그럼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랬더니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 한 20, 30%가 손을 들더라는 거죠. 그 자리에 모여있는 분들은 직장 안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선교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전도도 하고 이럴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열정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분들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도 직장 안에서 이런저런 이유들, 특히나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다라고 얘기하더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일반 성도들 같은 경우 직장 안에서 갈등 관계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수도 있겠죠. 숫자가 많다가 아니고요. 그 강도가 훨씬 더 셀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직장 안에서 갈등 관계가 왜 빚어질까요? 굉장히 다양한 이유로 갈등 관계가 빚어질 수 있는데요. 자, 개인적으로 이해관계가 서로 충돌할 때예요. 내가 원하는 것과 저 사람이 원하는 것이 똑같을 때. 근데 자리는 한정돼 있거나 뭐 어떤 기회가 한정돼 있다면 그럴 수 있겠죠. 또 인정을 받거나 인기를 얻는 문제 때문에 서로 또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요. 혹은 상대방이 나를 무시했다, 함부로 대했다. 그래서 갈등이 빚어질 수도 있어요. 또 승진하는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 성격 차이 때문에, 세대 차이 때문에, 같은 사안을 바라보는 입장의 차이 때문에 갈등이 빚어질 수도 있어요. 혹은 의사소통이 부족해서 오해로 인해서 갈등이 빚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인격적으로 서로가 미숙하다 보니까 그래서 갈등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세 절밖에 안 되지만 이 세 절 말씀 안에 나보다 직급이 높은 상사와 갈등 관계를 갖게 됐을 때 어떻게 우리가 그 상황에서 말하고 행동해야 될까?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자세, 상사를 대하는 자세는 뭔가요? 상사의 지시를 잘 따르는 거죠. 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용어로 얘기하자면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모든 상사의 말을 쉽게 들을 수 있는 거 아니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상사가 있다고 하면 그 상사가 나에게 지시하는 내용에 대해서 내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따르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나를 힘들게 하는 상사에 대해서 그가 나에게 지시하거나 무언가를 하라고 부탁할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세요. 나를 괴롭히는 직장 상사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괴롭히는 직장 상사에게도 순종하라는 거죠. 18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아니라 또한 까다롭도 그리하라.
자, 베드로가 이 말씀 누구에게 하고 있나요? 제일 먼저 나오는 표현이 뭐죠? 사환들아 그랬어요. 사환들에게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사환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사환이란 용어 요새는 잘 안 쓰는데, 자, 옛날에 많이 썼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월급 받고 고용된 일꾼 혹은 적은 사례를 받고 페이를 받고 일하는 일꾼, 뭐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죠. 근데 본문에서 얘기하는 사환은 누구를 얘기할까요? 자, 본문에 나오는 사환, 오이케타이라는 말인데요. 오이코스는 집이란 뜻입니다. 집과 관련돼 있어요. 자, 주인과 한 집에 같이 살면서 주인은 물론이고 그의 가족들을 섬기고 돌보는 노예들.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환들이라고 번역된 단어의 본래 의미예요. 자, 로마 시대의 노예들 어떤 취급받았을까요? 자, 재산의 한 목록으로 포함되어 있었어요. 동물과 큰 차이가 없어요. 인격적인 대우를 전혀 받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로 얘기하면, 더 쉽게 얘기하면 종, 노예, 이런 사람들에게 자신을 선하고 부드럽게 대해주는 주인들은 물론이고 까다롭게 대하는 주인들한테도 순종하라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로마 제국 시대에 자기 노예를 선하고 부드럽게 대해주는 주인들이 얼마나 됐을까요? 그런 사람보다는 대부분이 상대하기 껄끄러운, 상대하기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자, 여기 까다롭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냥 성격적으로 조금 까칠하다 이런 뜻일까요? 그 뜻보다 훨씬 더 심각해요. 자, 까다롭다라는 말은요, 길에 비유하자면 평탄한 길이 하나도 없어요. 어딜 가나 울퉁불퉁하고 비좁고 또 다니기에 아슬아슬한 험하고 위험한 곳이에요. 사람이 그렇다고 하면 어떨까요? 이런 사람이 내 주인이고 내 상사다. 그럼 어떤 식으로 표현하면 될까요? 자, 요새 말로 표현하면 슈퍼 갑질하면서 비인격적이고 비상식적으로 나를 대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 그런 사람이 주인이라는 거죠. 이런 주인 밑에서 일하고 있는 종들이라면 매일같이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살았겠죠. 인격적인 대우, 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대우를 받았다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 섬기느라 하루 종일 시달리고 괴로운 그런 종들한테 베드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순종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순종하라.
자, 그럼 베드로의 이 권면이 비인격적이고 비상식적인 그런 일들을 종들에게 시키거나 가하는 그런 주인을 두고 있는 종들이 봤을 때 참 우리에게 적합한 권면을 주고 있다, 이렇게 여겨질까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아요. 베드로가 제일 먼저 해야 될 말이 있다면 이 말씀을 듣는 사환들, 종들의 입장에서, 노예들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얼마나 수고하고 눈물로 주인을 섬겼는가, 그 사실을 인정해주고 위로하는 말을 먼저 해주는 게 더 맞는 순서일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그런 내용은 하나도 나오지 않아요. 또 다른 면을 생각해 보면 종들을 힘들게 만들고 있는 이 까다로운 주인들을 향해서 호통치고 꾸짖으면서 그렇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종들이 들을 때는 속 시원한 얘기일 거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그런 내용도 전혀 나오지 않아요. 오늘 우리 본문 말씀 읽는 성도님들 중에 직장 상사 때문에 혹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매일같이 스트레스를 받는 분이 혹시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런 분들 입장에서 18절은 물론이고 19절, 20절 그 뒤로 넘어가지 못할 수 있어요. 그냥 성경책 여기서 덮었으면 좋겠다. 하나도 위로 안 된다라고 하면서 이 본문을 넘기고 싶을지 모를 거예요. 19절 말씀 같은 경우는 뭐라 얘기하나요? 처절한 종들의 삶에 대해서 분명히 말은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하는 말이 그것도 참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자, 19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베드로는 지금 부당한 이유 때문에 주인에게 학대받든지 고통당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 그런 종들한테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나도 모르게 슬픔이 차오르겠지만 그 슬픔을 견뎌내면 그거 아름다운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도대체 고통받고 슬퍼하는 거, 그걸 견뎌내는 게 어떤 의미에서 아름답다는 걸까요? 잘못한 일이 없는데 종이란 이유 때문에 주인에게 학대당하고 고통받으면 오히려 처절하고 비참하다 여겨지지 않을까요? 아름답다라는 생각 들 수가 없잖아요. 용기 있게 일어나서 주인의 부당한 처우에 개선을 요구합니다 라고 외치거나 저항하고 말하면 오히려 이 종들이 들을 때는, 노예들이 들을 때는 속 시원하다고 얘기할 거잖아요. 근데 오늘 베드로는 그런 말씀을 그 어디에서 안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베드로가 이제까지 노예로 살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노예로 산다는 게 무엇인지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속 편한 얘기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베드로가 노예제도를 폐지할 만한 혹은 노예제도를 폐지해달라고 요구할 만한 용기도 없고 힘도 없기 때문에 그냥 현실에 순응하면서 적당히 타협하고 가능한 범위 안에서만 살아라 얘기하기 위해서 이런 말 하는 걸까요? 더 중요한 질문도 있어요. 도대체 하나님은 왜 베드로를 통해서 이 편지를 기록하게 하시고 이 편지 내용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기는 성경책 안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셨냐는 거예요. 노예로 사는 사람, 종으로 사는 사람, 남에게 고용돼서 부당한 대우받으면서 살아가는 성도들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하지 않나, 위로가 안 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말씀을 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하셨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예제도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시고 노예제도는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은 오늘 본문이 아닌 다른 본문들에 많이 나와요. 구약 성경에서 노예를 어떻게 대하라고 얘기하나요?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 명령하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누군가의 몸을, 누군가의 인생을 함부로 대하거나 취하지 말아라. 생명을 귀히 여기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해라 라고 말씀하시죠. 율법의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계명이 뭔가요? 하나님의 사랑한 것과 함께 자신과 같이 다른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죠. 이 말씀 우리가 제대로 따른다고 하면 다른 사람의 인생을 함부로 내 것으로 만드는 학대, 노예 생활, 노예제도 이런 건 허락할 수 없죠. 다른 사람을 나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노예제도를 근본적으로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사는 인간의 현실은 다양한 모습으로 노예제도가 허락되고 있는 걸 보죠. 이런 인간이 만들어 놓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노예제도, 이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일을 위해서 참 많은 사람들이 역사 속에서 일해왔죠. 그 역사들을 돌아보면 어떤가요? 하루아침에 그 모든 게 사라지지 않아요. 아주 오랜 시간을 두고 천천히 노예제도를 비롯해서 사람을 괴롭히는 잘못된 제도가 무너지거나 개선돼 왔죠. 베드로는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지금 오늘 본 말씀 얘기하는 거예요. 노예제도가 옳은 것이다, 잘하는 것이다, 그대로 두어도 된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잘못된 것들은 반드시 없어져야 하는데 이 인간의 잘못된 역사와 제도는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고 오래도록 지속되며 그 영향력을 미치는데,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아직은 잘못된 제도가 사라지지 않고 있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부당한 대우를 하는 상사 혹은 고용주를 모시고 직장 생활을 해야 하는 상황에 있을 때 어떻게 되냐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인간적인 거예요. 그런 사람 보기 싫으니까 그 회사를 나오면 될 수 있겠죠. 회사 그만두는 거예요. 혹은 상사나 고용주, 잘못 부당한 이야기를 하는 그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어서 나를 선하게 대해주는 기적을 바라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현실은 내가 직장을 옮기는 것도 쉽지 않고 어느 한순간에 사람이 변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처한 현실은 부당한 대우를 하는 그런 사람을 직장 상사로 고용주로 모시고 한동안 직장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순간 어떻게 견뎌야 되는가? 오늘 베드로는 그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베드로가 어떤 권면하고 있나요? 범사의 두려워함으로 주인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범사의 두려워함으로 순종하라. 베드로가 말하는 두려움의 대상은 누군가요? 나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직장 상사 혹은 고용주인가요? 내가 말 안 들으면 나를 자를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사람들 얘기하나요? 아니에요. 날 부당하게 대하는 까다로운 주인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베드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얘기하나요? 그리스도인 종들은 주인의 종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오늘 베드로를 통해 주시는 말씀을 들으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종들이 진정으로 두려워야 될 대상은 하나님이시지 직장 상사도 주인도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범사의 두려워함으로 라는 표현을 사환들아 바로 다음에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섬기는 종으로 살아가는 나 자신의 삶을 바라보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종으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직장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는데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고 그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나의 직장 상사 주인을 대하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함께 베드로가 또 무엇을 얘기하나요? 하나님을 늘 생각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삶, 종으로서의 삶, 고용된 직장인으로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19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베드로는 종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인에게 부당하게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슬픔을 참으라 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게 어떤 뜻일까요? 자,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라는 표현은 이 본문을 생각한다 라고 하는 이 표현으로 번역된 단어를 다른 성경에 나오는 같은 단어를 번역한 본문들과 비교해서 다시 번역하면 하나님을 아는 양심으로 인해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마음 안에서 라는 뜻인데요. 더 쉽게 얘기하면 이런 뜻이죠. 예수님이 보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마음으로 슬픔을 참으라 라는 거예요. 자, 나를 괴롭히는 사람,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참고 싶은 마음이 안 들죠. 마음속에서 내가 힘만 있으면 되갚아주고 싶은 마음, 힘이 없다 해도 언젠가 한 번은 골탕 먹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죠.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들 그만큼의 고통과 슬픔을 당할 수 있도록 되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표현을 빌리자면 악을 악으로 갚는 그런 마음을 품고 싶은 생각이 있죠. 근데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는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비록 내가 악한 일을 당했지만 그 악한 일을 나에게 저지른 사람에게 선으로 되갚아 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악이 나의 생각 속에, 나의 삶 속에, 이 세상에 나로 인해서 자리 잡는 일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신다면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실 때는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취지에서 20절 말씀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우니라. 우리가 잘못해서 거기에 대해서 책임지느라 매를 맞는다. 근데 그 매 맞는 걸 내가 참았다. 그건 칭찬할 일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부당한 상황에서 우리가 악을 행하지 않고 선으로 그 상황을 우리가 감당한다면 고난이 찾아오겠지만 그 고난을 참고 견뎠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 아름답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아름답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자, 아름답다로 번역된 단어는 카리스입니다. 카리스는 은혜로운 일, 은혜예요.
왜 우리가 부당한 상황에서 슬픔, 괴로움을 참고 오히려 선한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답고 은혜로운 일일까요? 바로 뒤 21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발자취를 이런 말과 행동을 통해서 따라가기 때문에 은혜롭다라는 거예요. 누군가한테 해 입으면 해 입은 것만큼 혹은 그 이상 되갚아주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이죠. 죄성을 가진 인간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데 그 마음을 이겨낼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이길 수 있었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이 상황을 대하게 하셨기 때문에 감사해서 그 상황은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가능했기 때문에 그게 은혜로운 일이라는 거예요. 내 손에 피 안 묻히고 복수하는 일 내가 하지 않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 있도록 겸손하게 하나님께 심판의 결정을 내려드리고 맡겨드리고 그저 나는 그 상황에서 다가오는 고통을 견뎌냈기 때문에 내 손으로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은혜로운 일이라는 거예요. 이 모든 모습들 십자가 길 걸어가신 예수님한테 나타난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때문에 이것만큼 은혜로운 게 없다라는 거예요. 자, 23절과 24절 우리가 오늘 본문도 읽진 않았지만 뭐라고 돼 있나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하고 있어요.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비록 이 세상에서 우리가 주변 사람들이 볼 때는 힘이 없으니까 주인에게 아무것도 저항하지 못하고 고통당하는 종으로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땐 어떤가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참고 견디는 우리에게 주어진 의지와 자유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 사용하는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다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의 합당한 상을 언젠가 내리실 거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하나님이 주실 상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삶이니 아름다운 것이고 은혜로운 삶이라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는 그리스도인 종들에게, 직장인들에게 예수님의 삶을 본받으면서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길, 하나님께 상을 얻는 길로 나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직장 안에서 수많은 어려움들, 갈등을 겪으면서 고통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오늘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이 권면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상사의 악을 바로잡겠다고 악한 방법을 선택해서 일하지 않으시기를 기도해요. 오히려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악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의 선을 행하신 것을 본받아서 부당한 일을 당할 때 참고 견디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 낮추시고 무너뜨리실 것이라는 걸 믿으면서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뒤를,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악이 승리하는 거 허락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대로 선이 마침내 모든 것을 다스리는 그런 세상을 이루실 거예요. 그 세상을 이 땅을 살며 악한 일을 당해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을 선으로 갚고 참고 인내하고 견딘 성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불러다가 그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오늘 이 믿음을 갖고 어렵고 힘든 직장 생활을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감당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직장 생활이 결코 쉬운 일 아니고 인간관계 갈등이 견뎌내기 어려운 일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을 따라서 우리가 선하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그렇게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